먼저 임지연 씨한테 드리고 싶은데요. 좀 임지연 씨 뭔가 발견이 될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그 통통 튀는 매력이 전 되게 좋았거든요. 좀 뭔가 영미를 뭔가 어떤 캐릭터라고 생각하고 연기하셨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정민 배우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인터뷰에서 류승범 선배님에 대한 뭔가 동경이 출연 계기였다고 하셨어요. 정말 카메라 앞에서 류승범 선배님과 같이 연기하면서 좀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광수 배우님께는 이게 스포가 될 수 있는 질문인데 좀 나체 씬이 나옵니다. 그 씬 촬영하면서 뭔가 에피소드 뭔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광수 배우님. 네.
예, 저도 오늘 보고 좀 개인적으로 좀 놀랐습니다. 예, 사실 현장에서는 예, 제가 예, 뭐 이렇게 여유도 없고 제가 뭐 이렇게 예, 그래서 오늘 보니까 와, 이 정도로 내가 벗었었나라고 예, 저도 예, 근데 어쨌든 시나리오를 보면서 감독님이 어떻게 보면 이 씬을 통해서 이광수라는 배우가 성인 연기를 보인다. <laughs> 예, 이제 예, 어떻게 보면 새로운 모습을 보인다. 예, 이런 첫 등장을 했으면 좋겠다고 시나리오를 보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감독님이랑 이야기를 나눴고요. 예, 쑥스럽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현장에서 에피소드는 딱히 없었어요. 그렇게 사실 평소에도 뭐 그런 거에 대한 쑥스러움이 잘 없는 편이라 예, 현장에서 뭐 스태프분들이 배려 많이 받으면서 촬영했던 것 같고요. 오늘 봤는데 좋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저한테 해주신 질문에 답변을 드리자면 승범이 형님 처음 만났을 때 영화사 사무실에서 처음 뵀을 때 그냥 꼭 안아주셨었어요. 그때 처음 봤는데. 근데 그 품이 되게 따뜻했고 그 이후로 형님께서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형님이 너무 좋아서 졸졸 쫓아다녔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런 카메라 뒤에서 제가 형님에 대한 그런 동경이나 그런 따뜻함 같은 것들이 제가 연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주신 것 같고 오늘 또 영화 보는데 그 순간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우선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영미라는 캐릭터는 사실 제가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 이 캐릭터는 진짜 나랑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스스로 좀 고민을 했을 때 저한테는 되게 큰 도전이었거든요. 기존에 제가 했던 다른 작품들과 달리 굉장히 다른 색깔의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을 좀 하다가 영미라는 캐릭터라면 그냥 임지연으로서 제 모습 그대로의 어떤 말투나 행동들, 표정들, 여러 가지 소스들을 좀 잘 사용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욕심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원아이드잭 팀들이 너무 잘 받쳐줘서 그리고 제가 많이 의지를 하면서 재밌게 잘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